수험생 여러분 반갑습니다. 구청장 이동진입니다. 올해도 어김없이 수능일이 다가왔습니다. 고등학교 시절 대부분을 코로나십구로 정상적인 학교 생활을 해보지 못했을 여러분들을 보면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그런 상황에서도 자신을 잘 관리해 오신 여러분들이 한편으로 대견스럽기도 합니다. 단 한 번의 수능이 여러분의 인생을 좌우하지는 않겠지만 또 여러분들의 인생에서 이번 수능이 또 한편의 중요한 고비임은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준비한 만큼 그 결과도 잘 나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우리 도봉구도 여러분들이 안심하고 수능을 치를 수 있도록 수능시험 현장의 방역관리를 철저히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그동안 준비하느라고 수고해 주신 수험생 여러분과 또 한편으로 마음 졸이면서 바라봤을 학부모님 여러분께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. 모두가 바라는 대로 좋은 결과 얻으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. 아, 제가 들고 있는 이 족자는 여러분들을 응원하기 위해서 제가 직접 쓴 글입니다. 모두 수고들 하셨습니다. 최선을 다한 당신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